집 원룸 청소해주세요 이런 것도 있어. 근데 진짜 더러울 것 같아. 받았습니다. 딴따단따단딴딴딴. 지금 릴스 삼만 됐다, 삼만 방금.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처럼은 못 벌었었거든요. 빌 게이츠가 오지 않는 이상은.
저 절약 많이 하죠. 저 전철이랑 대중교통, 버스 이런 거 많이 이용하고 목걸이 피팅 모델 구합니다. 모든 것이 돈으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내 남자친구도 안 믿었던 목걸이를 지금 기분이 되게 이상해요.
함께 해봐요 영원의 행복 할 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살짝 털쪘어요.
최근에 휴가를 다녀가지고 잘 다녔습니다.
잘 다녀오셨어요? 음.
근데 제가 일주일을 비웠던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마지막이네요.
네.
저희 그쵸?
그러니까요. 너무 아쉬워요.
아쉬워요.
한 지금 얼마쯤 모였는지 혹시 기억나세요?
어, 잠깐만. 이십 얼마 모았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맞죠?
약 이십삼만 원 정도 모였는데.
아, 진짜 적게 모았다.
그러니까 사실 네, 큰 모이자고
나 진짜 고생 많이 했던 것 같거든요? 분명히. <laughs> 나는 이거 지금쯤이면 백만 원은 모일 줄 알았어요. 오늘 오나요?
옵니다. 오늘 큰 거 옵니다.
큰 거 옵니까?
네. 오늘은 오늘은 special guest가 있어요.
오케이. 응, 응. 오.
게스트와 대결을 하는데요. 누가 누가 더 돈을 많이 버나.
음. 돈을 벌어야 되는구나, 내가 오늘.
백만 원 주느냐, 이십삼만 원 가져가시고.
아, 그분은 이제 그냥 백만 원 가져가시, 가져가시는 거고. <laughs> 더 동기가 뭔가 약간, 예, 뭔가 뚜렷하네요, 그분은. <laughs>
뭘 하면 좋겠다 이런 게 떠오르는 게 있어요.
당근.
어?
<laughs> 어, 나 뭐 하지? 뭐 할까?
제가 좀 너무 막막할 것 같아서 하나 준비를 했어요.
응.
요즘엔 또 이런 어플들이 또 있더라고요.
어머, 그런 게 있어요?
네.
아, 그래. 그거 배달 라이더도 할 수 있겠다. 어머, 신기해. 나 이런 거 처음 봐. 식당 알바해주세요. 퀵 배송해주세요.
음.
이삿짐 옮기게 해주세요. 어, 이삿짐 옮기는 게 엄청 세다. 근데 이거는 죄송해요.
오.
설거지 해주세요? 지금요? 여기에 이거 고민 상담 해주세요 하면서 만 원짜리 뭐가 있거든요?
음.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전화 사주 봐주실 분 있나요? 고민 상담 부탁드립니다. 이거 제가 사주를 좀 볼 줄 알거든요. <laughs> 사실은 진짜 야매로 보는 건데, 근데 내 친구들한테 내가 이게 얘기를 해주면 되게 잘 맞다고 하거든요?
네. 음.
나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고민 상담 많이 그래도 해드리는 편이세요?
나 어제도 했어.
오.
<laughs> 어, 했어요. 일단은 했어요. 당근할 것도 좀 찾아봐야겠다.
음, 좋아.
봐봐, 내가 이거를 사왔어요. 하와이에서. 그럼 팔아볼까 한번? 올려볼까요? 당근을 이용하게 된다니까?
어,
어, 어, 뭐야?
어, 전화 왔다.
해주세요, 고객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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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전화, 어, 전화 왔어.
네, 지금, 네, 네, 바- 네.
어, 받으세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그, 해주세요. 네.
네네네.
네, 안녕하세요.
사주, 네, 네. 사주 말씀드리면 되나요?
네, 잠시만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안가영입니다.
생년월일, 시간은 어떻게 되세요? 와우.
<laughs>
아, 되게 세수, 사, 사주가요.
네.
화려하세요.
아, 진짜요?
네. 그리고 본인의 사주에 부족한 점이 이제 몇 가지 있는데, 불의 기운이 없으세요.
아, 네네. 그런 얘기 들었던 것 같아요.
네. 불의 기운이 없으시고, 어, 스물아홉 살 때부터 불의 기운이 딱 들어오세요.
음. 아, 네네.
네, 이천십, 이천이십육 년부터 불의 기운이 딱 들어오면서 그때부터 삼십 년간 쭉 들어오세요, 불의 기운이.
오, 네.
이때부터 되게 괜찮거든요, 모든 것들이. 그리고 이제 가영님은 갑신일주라고 해서 초록 색깔 원숭이에요.
네. 아, 초록 색깔 원숭이?
네, 초록 색깔 원숭이.
음,
그런 분들이 흉내를 잘 낸다고 하나요? 뭔가 약간 보고 따라하는 것들도 잘하고 자기 걸로 잘 터득을 해요.
네. 아, 저 제가 진짜 직장 상사 잘 따라하는데. <laughs> 교수님 잘 따라하고 막, 그냥.
<laughs> 그래서 그런 흉내 내는 거, 그리고 그거를 흉내내서 자기 걸로 만드는 것도 잘하기 때문에 지금 재주가 많아요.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그, 혹시 저 연애는,
제가 젬병의 부분이 연애라서 연애를 <laughs> 전혀 볼 줄 몰라. 근데 이제 사주로만 봤을 때는요, 진-, 매력 있으신 분 같아요.
아, 그래도 너무, 네, 너무 좋았어요. 네. 음,
홍염살이라는 거 아세요?
홍염살이 아니요, 뭐, 처음 들었어요.
홍염살이라는 게 이제 그런 거예요. 연예인들한테 있다고 약간 이런 살인 거예요.
음, 네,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매력 있다 이런. 네, 근데 그게 본인한테 있어서 되게 누구한테 매력적으로 되게 비춰질 수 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
어, 네. 나, 정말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바이!
<laughs> 네, 네.
내 만 원 벌었어. 나 잘한, 나 잘한다. 그러니까 나는 만약에 뭐가 잘 안 된다 이러면 사주 카페 차리면 되거든요. <laughs> 이야, 좋네. <laughs> 나 이렇게 살면 되겠네. 장래에 대한 불안함이 좀 있었거든요, 최근에. <laughs> 만 원 벌었습니다. 또 다른 만 원을 벌기 위해서 이거를 만 오천 원에 제가 팔아보겠습니다. 내가 이걸 사와가지고 당근을 할 줄이야. 어렵게 어렵게 들고 와서. 하와이에서 사온 백천만 만 오천 원에 한번 팔아볼게요. 잠깐만. 팔 거 없나?
당근 릴스 올라간 거 조회수 완전 빵 터져가지고 당근성 그거.
진짜? 아, 당근썸. 아, 진짜?
진짜? 네.
어머, 저 진짜 인기 많은 것 같아요.
아, 당근? 당근 또?
만 이천 원에 거래하고 싶다고 지금 연락 왔어요.
역시 당근의 퀸이구나.
나 당근퀸이야.
<laughs>
나 당근 좀 시켜주세요.
그러니까 아, 당근 진짜 잘하네.
광고 좀. 벌써 이만 이천 원 벌었네요.
그러니까 의외로.
나 돈 잘 번다, 되게. <laughs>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혹시 와사비님 맞으실까요?
맞아요. 안녕, 잭.
안녕 자기 Let me shake that booty. I just got that 오천만 원짜리 공연 딜. 누나 엉덩이는 토종 김치가 아님. No no. Everybody wanna.
절약을 평소에도 하시면서 사시는지
어, 저 절약 많이 하죠. 저 전철이랑 대중교통, 버스 이런 거 많이 이용하고. 가장, 가장 생각나는 게 제가 사, 사람들하고 사진을 정말 잘 찍어주거든요. 우리 사람들이 많은, 인파가 많은 곳에 가서 떼샷을 찍는 거예요. 근데 사진 한번 찍어준데 얼마로 하면 좋을까요?
이 어플들 한번 보시면
네, 어, 심부름비. 오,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물품 배달해주세요. 아, 노원까지 가서 캠핑 테이블을 픽업해야 된대요. 아, 이거 굉장히 다양한 게 있네. 아, 목걸이 피팅 모델 구합니다. 오, 목걸이 하는 거 목주름 보정 되겠죠? 해주겠지. 스튜디오 같은 데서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마포구네. 오, 가깝네. 목걸이 피팅 모델 가봅시다. 두 시 시작이거든요? 그럼 빨리 지원하기를 빨리 눌러야겠네. 빨리. 아, 네, 저 그 목걸이 피팅 모델 지원했는데요.
네네네.
그 혹시 두 시까지인데 지금 가도 될까요?
어, 네, 지금 오셔도 돼요.
아, 네네. 그럼 빨리 갈게요.
와사비님, 그리고 이거는 행복이라고 와사비님 오늘 하루 동안 감시할 카메라.
네. 네. 안녕, 행복아. 아이, 귀여워라. 행복이 안녕. 맛있겠다, 보쌈. 갑자기 촬영을 시작한 지 한 시간도 되지 않았는데 모든 것이 돈으로 보이기 시작했어요. 저기 보쌈이 초, 포장 할인하면 이천 원 할인이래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유튜브 알바 촬영하는데 해도 돼요?
네, 되는데 이거 무슨 프로그램이에요?
아, 이 웹예능이에요.
아, 근데 그거 보고 퀸와사비님이 연락을 주신 거예요?
네, 돈 벌라고.
아, 그럼 저, 저야 뭐 감사하죠.
아, 어, 감사합니다. 오, 와우.
아, 어, 이거 내려놓으세요. 어.
아, 네, 감사합니다. 오, sweet guy. 어, 목걸이가 이렇게 있구나.
네.
오, 와우, 여기 완전 쇼핑몰 스튜디오네.
그쵸.
오.
제가, 네.
잠시만요. 어, 와우.
오. 네.
오. Yes.
좋은데요?
저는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되나요?
자유롭게 그냥 움직여주셔도 돼요.
아, 그래요?
네, 편하게 뭐 다리를 양쪽에 올려주셔도 되고 뭐.
아, 아, 아 목이 좀만 더 길었으면 좋겠다.
아, 충분해요. 충분해.
사장님 사회생활 말래요.
<laughs> 아, 이제 충분해, 충분해.
보실래요, 한번?
이런 거 좋아요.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음, 잘했어요?
네.
오!
어, 집 원룸 청소해주세요. 이런 것도 있어. 근데 진짜 더러울 것 같아. 헉, pet sitting 해주세요도 있어요. 한 시간인데 삼만 원이에요. 근데 pet sitting 이 정도 하거든. 이거 한번 해볼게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pet sitting 때문에 연락드렸어요.
네.
제가 어떤 걸 하면 될까요, 혹시?
아, 그냥 오셔가지고 산책만 좀 시켜주시면 돼요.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지금 너무 바빠가지고. 네.
그러면은 산책에 필요한 모든 건 다 있으시죠?
아, 네. 뭐 배변 봉투나 하네스 같은 거 다 있습니다.
네, 혹시 강아지 사회성이 괜찮으면 제가 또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 같이 뭐 산책하시는 거 괜찮으면은 어, 그러세요?
네. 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괜찮아가지고.
그러면은 제가 가서 산책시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훈이야. 아, 재밌겠다, 그치, 훈이야. 어떡해, 너 산책 좋아하잖아. 지금까지만 해도 지금 괜찮은데? 잠깐만. 일단은 보자, 보자, 보자. 그러면은 나 그것도 있어. 제가 요즘에 새로 느꼈던 게 뭐냐면 인스타그램이 돈이 된다라는 걸 느꼈거든요. 릴스가 이렇게 돼가지고 제, 제 계좌로 돈이 <laughs> 들어오더라고요. 릴스가 뭔가 하나가 그 조회수로 인해서 유튜브처럼. 헉, 그것도 지금 올리는 거 어때요?
오, 오, 오.
괜찮죠?
네. 올릴 만한 거 있으세요?
올릴 만한 게 너무 있어. 지금 내가 <laughs> 요즘 제일 핫하신 분이 누군지 아세요?
누구시죠?
혜련님.
음,
근데 제가 그분이랑 어제 릴스를 찍어서
어머, 어머, 어머.
수드래곤도 있어요. 수드래곤.
아니, 안무를 직접 짜주시고 또 이렇게 릴스까지.
심지어 여기서 짰잖아, 나. 조혜련 선배님이 저한테 짜달라고 그러셨거든요. 요즘에 핫한 게 뭐가 있을까, 챌린지 중에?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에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딴따단따단딴딴딴 딴따단따단딴딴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 엉덩이.
바나나 랄라 챌린지, 조혜련 바나나 랄라, 조혜련님의 챌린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올려야겠다. 와, 바나나랄라 진짜 핫한 챌린지 됐어, 진짜. 대박. 나 감명 깊어. 올릴게요. 오케이. 좋은 결과를 기대하면서, 왜냐면 이게 또 이게 기부로 이어지기 때문에.
돈 잘 버는데요? <laughs> 중간 미션 때 돈을 지켜야겠다, 오히려.
누군데? 그 사람도 많이 벌었을 수도 있잖아.
그쵸, 사실 그쵸. 그건 모르는 거니까.
그쵸? 누구지? 킹키인가?
내 남자친구도 안 매줬던 목걸이를 사장님이 매주고 있어요. 참고로 저는 연애 안 하고 있는 지 삼 년이 넘었습니다.
오, 이쁘다.
음. 지금 기분이 되게 이상해요.
왜요?
남자가 내 사진을 찍어주는 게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데이트 나온 것 같아요. 핸드폰으로 찍어주시고.
그니까 아니 그래서 이거 여친 사진 찍어주는 거 아니냐, 자기야 나 찍어줘 이러고 있으면은 뭐냐, 아 다시 찍어 다시 찍어 이러면 알았어 이러고 무릎 꿇고.
어, 이뻐 이뻐 이뻐.
아, 이거 완전.
워터밤 가신다고.
다 소문난다.
아니 그 인스타에서 너무 자주 보이던데?
아니 아니 아직 섭외 안 됐고요.
에? 아니
섭외를 기다리는 레이스예요. 제가 왠지 올해는 워터밤에 초대가 될 것 같아서 지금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워터밤 근데 섭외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오는 수밖에 없어요?
아니 제가 맨날 디엠 보내는데 계속 지금 사십사 일째 유지당하고 있어요.
네. 어디다 디엠 해야 돼요? 저도 보낼게요.
워터밤 서울.
네? 워터밤 서울에다?
워터밤 서울. 네.
저, 저 킹와사비님 하라고 저 바로 보낼게요. 안 뽑는 거 개오바 아님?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진짜 보냈어요. 이제 섭외되면 진짜 말씀 주세요.
아, 좋아.
이제 섭외되면 진짜 말씀 주세요.
제가 이제 pet sitter로서 입을 수 있는 옷이죠. I hate people, but I love dog. 이렇게 밑에 작게 다 써놓으면 돼. But I love dog 이렇게. <laughs>
정복하셨고.
오케이. 받았습니다. 현금으로 주셨어요.
와,
저 지금 릴스 삼만 됐다, 삼만 방금. 그러면은 이제 삼천 원 번 거고요. 네, 이걸로 계속 돌려놓으면서 이제 난 노동하고 <laughs> 그리고 가진 거 다 팔고 이제 부자.
요게 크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처럼은 못 벌었을 거거든요. 뭐 빌 게이츠가 오지 않는 이상은 나처럼은 지금 못 벌었을 것 같아가지고 <laughs> 나는 지금 내 걸 지켜야 되는데 뭐 게임을 해서 내 걸 지키던지 팔던지 하는 거예요?
그분은 교환하실 것 같아요? 모르지, 그치?
모르겠어요. 한번 그 지금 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
아, 지금 해요?
네.
누군지도 모르는데?
그쵸, 그쵸. 지금 한 탐색을 전화 연결을 해보면.
오케이. 뭐 어떻게 해야 돼? 안녕하세요 하면 되나? 도전자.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아, 저 진짜 가비님 팬이에요.
<laughs> 진짜 아닌 거. 일단 내가 아는 목소리는 아닌데?
열심히 돈 벌고 계세요?
저는 진짜 빌 게이츠가 오지 않은 이상 저를 지금 이길 순 없거든요? 어, 어떻게, 어떻게 잘 하고 계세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일론 머스크가 오지 않는 한 저를 이길 수 없거든요.
네.
<laughs>
<laughs> 어, 한 발짝 더 가셨네요?
저 굉장히 창, 창조 경제로 지금
아, 일하면서 데이트도 하고 지금 엄청난 지금 창조 경제를 하는데 지금 굉장히
데이트를 하신다?
불로소득급으로 지금, 지금 그냥 돈이 막 올라가고 있거든요. 놀고 있는데.
남자랑 데이트하면
돈이 늘어나서 지금 일론 머스크라서.
저도 그래요. 저도 비슷한 상황이고, 저는 약간 이제 주식같이 투자 상품도 하나 있고, 지금 그냥 앉아서 돈 버는 거?
어머.
그리고 서서 돈 버는 거? 네, 이따가 정말 저는 기대하겠습니다.
아, 네, 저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혹시 중간 점검 하잖아요.
어.
재산을 트레이드할 생각이 있으신지.
큰일 나죠. 좀 돈 바꾸면 진짜 그러면 저 억울해서 눈물 나죠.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중간 점검 때 한번 뵙도록 할게요.
네, 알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강아지 pet sitting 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강아지 pet sitting 하려고. 귀여워. 안녕. 둘이 괜찮네요. 잘 노네요. 오케이, 좋아. 텐션 좋아, 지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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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자. 이름이 어떻게 돼요?
니트예요.
니트, 가자. 보니, 니트. 가, 다녀오겠습니다. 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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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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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두 마리는 정말 어렵다. 이게 처음 보는 두 마리는 어려운 것 같아. 아, 귀여워.
저 이제 한 시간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됐어요?
네.
오케이, 들어갑시다. 이게 강아지가 산책이 좀 완료됐다라고 느껴지는 데가 언제냐면, 저희 포니도 저를 되게 땡겨요, 줄로. 근데 어느 정도 산책이 완료되면 안 땡겨. 옆에서 걸어. 근데 얘도 처음 나왔을 때보다 훨씬 덜 땡기거든요, 지금. 잘했지? 끝내주는 산책을 했지, 니트야. 아빠, 저 엄청 오늘 즐거웠어. 이렇게 얘기해야 돼. 다녀왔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와, 저 이렇게 알바비 받는 거 처음이에요, 현금으로. 니트 안녕. 바이, 니트.
이제 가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갈까요?
네.
오케이. 중간 점검하러?
네.
어디로 가요, 중간 점검하러?
장소가 또
어, 있어요? 오케이.
바꾸실 건지 안 바꾸실 건지 계획이
일단 십만 원 미만으로 벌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아직 그 실체가 확인되지 않은 돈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뭔가 약간 불안한 돈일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죠. 마치 전부 다 릴스머니일 것 같아요. 내가 지금 하는 것처럼. 안 바꾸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어떤 분일 것 같은지.
되게 재밌는 개그우먼인 것 같아요. 그 위트로 왔을 때 유머러스함과 은지 언니인가? 누구지? 네.
아쉬워 벌써 열두 아쉬워 벌써 열두 시.
어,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와사비님! 어머! 와, 진짜 오랜만에 봬요. 어머! 아, 와사비님이셨어요?
그러니까요. 네, 저예요.
진짜 몰랐어.
접니다.
아, 목소리를 완전히 다르게 하셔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그리고 우리 퀸과 퀸의 만남이라면서.
기타, 기타를 메고, 잠깐만, 기타를 메고 오셨어.
네, 저 지금 아, 눈치가 빠르시구만.
버스킹 하셨어요, 설마? 돈 많이 버셨겠다.
아,
버스킹은 제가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아 진짜요?
근데 기타 좀 치세요?
아, 아, 그렇게 잘 치진 않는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근데 내가 지금 돈을 그래도 차곡차곡 모아놨기 때문에 돈을 트레이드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거 보자마자 나 약간 마음 변했어.
어머.
나 약간 마음 변했어. 퀸와사비님이 어디서 버스킹을 해봐. 당연히 돈 벌... 나 버스킹을 생각 못했네? 저 한 번만 구경해도 돼요?
네, 아, 뭘 있나요?
기타?
네.
또 와사비님이 저는 노래만 하시는 줄 알았지 이렇게 악기를 다루시는 줄 몰랐어가지고.
포니야, 너는 엄청 귀엽게 생겼구나. 포니야. 오, 포니야.
이거 뭔데?
아, 이제 최근에 샀거든요.
<laughs> 이거 쳐보지도 않으신 거예요, 이거?
아니, 최근에 사갖고.
<laughs> 이거, 이거 음은 맞춰진 거예요?
기타가 여러 개예요, 집에. 네, 조율됐어요.
아.
에, 돈통 하자, 돈통.
언니!
안 바꾸실 거예요, 이기시면?
일단은 예, 그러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또, 또 근데 빌 게이츠라고 하셨기 때문에 아니, 무, 아니 무슨 일을 하셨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일론 머스크시고. 저는 뭐 이것저것 했죠.
뭐 <laughs> 아, 비밀 비밀로?
에.
아 비밀로?
<laughs> 저는 되게 바빴어.
예.
저는 노동의 힘을 믿는 사람이고, 저는 이제 몸으로 뛰는 사람이고.
오, 오, 걸.
음, 근데 전공과 관련된 일은 했는데 계속 움직이는 자산이에요, 그게. 네, 움직이는 자산을 제가 막 <laughs> 데이트하면서 막 데이트하면서 요즘 약간 그 렌탈 남친 이런 거 있잖아요.
움직이는 자산? 제가 또, 예, 저 데이트를 했거든요. 아니, 왜냐면 제가,
그런 거 <laughs> 그런 건가?
아니, 그래서 저, 제가 이제 버스킹 하고 나서 이 시간이 남아서 목걸이 피팅 모델을 구한다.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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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청하고 갔는데, 자기야 포즈 취해봐 이런 느낌으로 저를 한 시간 동안 찍어줬어요.
응. 돈 많이 벌었겠다, 여기.
그래서, 아니에요.
괜찮다, 여기.
돈 많이 못 벌었어요.
왜냐면 지금 피팅 모델을 한 거잖아요. 피팅 모델이 돈이 되거든. 근데 순수한 언니야. 나한테 다 알려줬어, 지금 정말로. <laughs> 거의 다 알려줬까?
<laughs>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 아.
<laughs> 게임을 한번 해보시죠. 네.
예, 아, 무슨, 무슨 게임이에요, 저희?
한 판이 선승제로 승리하신 분이 이 돈을 바꿀지 말지 결정하는 권한이
오케이.
어.
네, 첫 번째 게임입니다.
네.
어, 예, 예, 뭐야, 뭐야.
아!
아, 내가 먼저 얘기했는데 왜?
아니, 이빨을 너무 까셔가지고. 뭐야! 많이 벌었어? 이거보다?
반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명품백을 팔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날 못 이겨. 덤벼라, 이것들아! 언니!
함께 해봐요 영원의 행복. 할 수 있어요 이십사 시간. 버티기. 의식주는 물론.